멜론입니다. 사무실에서 멍 때리다가 저 멀리 구석에 있는 서랍이 제 눈에 띄었습니다. 문득 사나고님이 찍었던 영상이 기억이 나 나도 메꿔볼까 생각했습니다. 그래, 만드는 것보다 메꾸는 게 쉽다고 생각했습니다. 정말 해보니 쉽고 더 재미가 있었습니다. 이상하게 손이 아파옵니다. 이것이 3D펜 후유증인가 싶었습니다. 쥐가 날 것 같았습니다. 내가 지금 뭐하나 싶었습니다. 그래도 그림보다 조금 더 나은 것 같았습니다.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보세요. 재미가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